진짜 두 분이 말투를 반반 섞었으면 좋겠어. 그러니까 자기는 너무 잘하시는데 어쨌든 말 시작할 때 너무 뒤로 뺐다가 다시 말하는 식이야. 그러니까 어쨌든 말 시작점이 너무 보이세요, 자기가. 근데 연극을 근데 또 이렇게 지적하면 또 금방 나지는데 <laughs> 다음번에 가면 또 그러고. 그러니까 <clears throat> 시작점을 보여주지 마. 그냥 말을 편하게 시작해버려. 자기 에너지가 센 배우기 때문에 배우마다 틀려. 근데 사실 에너지가 센 것과 약한 쪽 중에 어느 쪽이 낫냐면 당연히 센 쪽이 좋아. 약한 건 내가 넣어줄 방법이 없지만 센 거는 살짝 줄이거나, 근데 자기는 줄이라는 게 아니고 첫 대사 시작할 때 자꾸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해서 뭐뭐뭐뭐 뭐뭐뭐 이렇게 위로 뜬다고. 그게 아니라 그냥 자연스럽게 시작해요. 편한 호흡으로 시작한다는 거 생각해 보세요. 자기는 그 반대야. 정반대야. 에너지가 작은 건 아니야. 그래도 자기는. 그러니까 이쪽 에너지 엄청 크고 좋은 거지만 자기는 에너지 작은 건 아닌데 부드럽게 말하는 거는 돼. 되는데 제가 저번 시간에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입을 크게 못 벌려.
입을.
예, 예, 지금도 입을 하면서 입을 이런다고. 입을. 그러니까 입을 벌린다는 건 뭐냐면요, 되게 여러분이 뭐 속으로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이 사람이 입을 만약 크게 벌리고 정말 내 자신을 다 드러낼 수 있으면 발음이 되게 듣기 편하거든.
음,
그러니까 화술이 편해진단 말이야. 자기는 지금 이 캐릭터는 딱 어울려. 뭘 하는지 알아. 진짜 얘, 얘 캐릭터 맞는데 너무 작아 이거는. 그러니까 소, 소리도 작지만 아직도 약간 두려워해.
네.
조금씩 살살 간단 말이야. 자기는 너무 살얼음 걷고 있고 자기는 햄릿처럼 확확 갔는데 <laughs> 문제는 사실 햄릿처럼 가는 게 더 나은 거거든. 근데 그 준비하는 거 대사를 좀 없애자고.
네.
그래서 두 분이 딱 톤 맞추시면 되게 재밌을 것 같은데. 예? 자기 목소리 좀 크게 하시고 이, 예, 그리고 입을 좀 크게 벌리시고.
좀, 좀 세게. 네.
저번 시간 숙제 들었지만 평상시에 말을 말을 지금보다 힘을 주고 하세요. 왜냐면 아니 정말 그래야 돼. 아니 여러분 빨리 찍었으면 좋겠다. 아니 그러니까 월요일 바깥에 나가서.
아, 네.
그래서 내가 왜 이 말씀 드리냐면 사실 이 시나리오는 뭐 부족한데 그거보단 여러분 워밍업 하시라고. 왜냐면 여러분이 나가서 찍어야 돼요. 계속 찍으시면 제 말 알아요. 지금 이, 이렇게 목소리 낮으면 어느 현장에 가도 어 너무 연기 잘하시는데 크게 해주세요 이거 나오거든. 이제 감정 나오게 하는 건 너무 좋은데 목소리 톤을 너무 옥타브 올리세요.
아, 너무 올렸나?
예, 그 중간에는 너무 올려. 그럼 자기가 힘들잖아. 그러니까 이건 생각해봐. 자기가 목소리가 힘들면 이건 몸에서 나오는 신호야.
아,
그 그만 좀 올리세요라고. <laughs> 그러니까 중간에 너무 올리지 마시고, 그러니까 자기가, 그러니까 자기가 편한 선 안, 스펙트럼 안에서만 해.
아,
적어도 발성은.
그러면 너무 낮, 낮아가지고 좀 그렇지 않아요?
No. 자, 지금 문제가 뭐냐면 자기가 거봐, 내가 이 얘기가 나와서 알았어. 왜냐면 누구나 다 그래. 자기뿐만 아니라 백 퍼센트. 난 이 얘기를 수천 번 들었거든. 아, 근데 제가 여기서 조금 낮추면 너무 낮은 목소리. 왜냐면 전에 지적을 받았거든. No, 전에 지적받은 거 신경 쓰면 안 돼. 그래서 이게 지적을 함부로 하면 안 되는 거야. 자꾸 연기를 자꾸 이것저것 지적을 받다 보니까, 아니 자기가 잘못했다는 게 아니라, 어? 그러면 어떻게 하면 내가, 아, 낮은 목소리만 뭐 아니면 괜찮을 텐데요. 이렇게 말을 들으면 이게 평생 남어. 그러니까 모든 연기를 자꾸 낮은 목소리라는 걸 두려워해. 왜 두려워해? 하나 낮지도 않은데 지금 너무 높아요.
아, 예.
뭐 감정은 뭐 그렇게 엄청 틀리고 그러진 않아.
예,
감정이 그렇게 틀리는 건 아닌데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게, 항상 블로그에서 얘기를 하지만 연기에서 제일, 영화 연기에서 제일 중요한 건 뭐라고요?
예,
화술이잖아.
예, 예,
대사를 처리하는 거잖아. 그럼 대사 처리의 일원칙은 뭐, 첫 번째 원칙은 뭐냐면 한 문장이 있잖아.
예,
그 문장을 함부로 자르면 안 돼.
예,
반으로 자, 지금, 지금 자기는 체리가 그랬는데 뭐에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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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거든요. 그러니까 반으로 자르고 있어 지금 문장을 항상 항상 반으로.
예, 예, 예,
그러니까 이어가야 돼.
예.
그 첫, 첫 번째 문장이 뭐죠? 대사에서.
제가 막 군대 전역한 직후였어요.
지금 이것도 제가 막 군대 전역한 직후였어요. 그거 아니라 제가 막 군대 전역한 직후였어요. 자, 멈추면 안 돼. 쭉 이어가라고. 거기서 막, 막이 부사니까 저 뭐야 핵심어겠죠?
예,
제가 막 군대에서 전역한 뒤였어요. 쭉 이어가셔야 돼요. 이, 이어가 볼까요? 한 문장을?
예.
네.
제가 막 군대에서 전역한 직후였어요.
군대에서 전역한 직후였어요. 자기도 그러네. <laughs> 아까, 아까 또 그래. 군대에서 전역한 직후였어요가 아니라 군대에서 전역한 직후였어요. 쭉 이어가 보세요.
예. 군대에서 전역한 직후였어요.
오케이, 천천히. 두 번째.
그때 저는.